안녕하세요. 게임에 미친 무적풍화륜입니다. 자, 여러분 이제 이천이십 년도 며칠 남지 않았는데요. 이천이십 년 마무리하면서, 어, 많은 분들이 요청을 주시기도 했는데 뭐 게임기나 컨트롤러 베스트를 좀 뽑아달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어, 좀 고민을 하다가 어떻게 할까 하다가 올해 리뷰를 했던 제품들 중에서 제 개인적으로 가장 제품을 만지고 나서 마음에 들었던 제품, 꼭 이 제품이 베스트다, 뭐 가성비가 좋다 그게 아니라 가격은 신경 안 쓰고요. 제가 만졌을 때 가장 느낌이 좋았던 제품, 어, 다섯 개를 선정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제품이 사면은 짱이다, 최고의 게임기다, 뭐 그런 건 아니고요. 개인적인 추억이나 느낌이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게임기랑 컨트롤러 쪽에서 다섯 개씩 한번 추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게임기 먼저 오 위부터 제가 말씀드릴게요. 제가 다섯 번째로 꼽은 거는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리뷰가 올라갔을 것 같아요. 제가 최근에 구매했던 요 슈퍼콘솔 X라는 제품인데요. 어, 요거를 꼽은 이유는 막상, 어, 사서 만져보니까, 어, 만듦새도 나쁘지 않고요. 일단 저렴한 가격에 세팅이 좀 잘 되어 있는 거치형 게임기로 사용할 수가 있고, 어, 요런 에뮬렛 기반 게임기들 사면은 세팅이 가장 문제인데, 어, 세팅을 특별히 하지 않고도 충분히 즐길 수 있을 만한, 그리고 저렴한 가격에 판매되는 게임기고, 특히나 컨트롤러부 엑스박스 호환 컨트롤러나 그 외 컨트롤러들 여러가지 연결을 하거나 아케이드 스틱, 특히 팔 비트 무선 아케이드 스틱도 연결해서 잘 사용할 수 있어서, 어, 요런 거 하나로 티비에 연결해 놓으면은 거치형 게임기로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요거 하나 꼽아봤습니다. 오 위는 슈퍼콘솔 X 하나 꼽아봤고요. 자, 다음 사 위, 사 위 바로 가보겠습니다. 사 위는 바로 뭐냐면은 아스트로 시티입니다. 제가 발표됐던 시점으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기다렸던 제품이고요. 뭐 가격이 비싸다, 뭐 여러가지 말들이 있었는데, 어, 저는 꽤 만족했던 제품입니다. 가격에 비해서 들어있는 게임들 퀄리티나 아케이드 게임들 그대로 즐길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추가 컨트롤러나 아케이드 스틱 같이 발매가 돼서 뭐 동봉이 아닌 건 아쉽지만 컨트롤러들도 꽤 퀄리티 있게 나온 것 같아서 굉장히 괜찮았고요. 역시나 가장 좋았던 점은 요 미니 레버가 아케이드 스타일의 사각 레버로 달려있다는 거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아스트로시티 같은 경우에 말씀드렸다시피 호불호가 굉장히 갈리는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은 이 돈 주고 이걸 왜 사냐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굉장히 기다렸다가 만족하면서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꽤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에요. 아스트로시티 미니 이렇게 한번 사 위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삼 위. 삼 위 한번 보겠습니다. 삼 위. 삼 위는 뭐냐면은 바로 알지 삼오일 피입니다. 자, 알지 삼오일 피 같은 경우에는 오드로이드 고의 카피 제품이라는 오명을 벗을 수는 없어요. 오드로이드 고가 국내 업체에서 출시가 된 이후로 오드로이드 고 요 제품의 클론 기기들이 많이 출시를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사실 알지 삼오일 피는 어, 본체를 만지는 순간 느낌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좌우 아날로그 스틱 두 개를 탑재한 점, 볼륨 다이얼도 따로 장착을 한 점, 그런 점이 굉장히 괜찮았고 하드웨어적으로 만듦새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다만 아쉬웠던 점은 초기에 허점이 좀 있었죠. 와이파이 모듈이 작동하면은 노이즈가 굉장히 심하게 낀다는 점, 초반에 오에스 세팅이 그렇게 썩 뛰어나지가 않아서 보기에는 좋았는데 피에스피 게임이 성능이 제대로 안 나온다든가 그런 문제가 있었는데, 어, 최근에도 계속 공식 펌웨어를 업데이트 해주고 그 외에 다른 여러가지 펌웨어를 사용할 수 있게 되면서 꽤 많은 분들이 어, 사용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하드웨어적으로 조금 잘 만들어진 락칩 계열의 게임기를 찾으신다면은 알지 삼오일 피 꽤 적당할 것 같습니다. 알지 삼오일 피 삼 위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이 위, 이 위는 무엇이냐? 바로 많은 분들 좋아하셨던 A12 그리고 어, 에이 십삼도 같이 놓겠습니다. 에이 십이는 사실 가성비가 어, 굉장히 뛰어나다고 할 수 있죠. 아케이드 레버를 그대로 장착을 하고 있고 버튼도 아케이드 느낌 내면서 사이즈도 굉장히 작아가지고 유부남 아재들이 집에 들이기에 원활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사실 뷰릭스나 그런 리얼한 아케이드 스타일의 캐비넷을 원하시지만 뭐 공간적인 문제도 있고 집에 갖다 놓기에 좀 어느 정도 부담이 있는 그런 사이즈인 거는 맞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바탑 스타일이 인기가 있었어요. 근데 바탑 스타일은 세팅하는 것도 그렇고 제품도 이쁜 제품을 찾다 보면은 가격이 굉장히 올라가가지고 부담이 많이 되는데, 어, 갑자기 파워키드에서 컴팩트한 바탑이 출시가 됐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구매를 하셨어요. 역시나 인기가 있었고, 사실 소프트웨어적으로는 좀 아쉬운 점이 많이 있었는데, 어, 역시나 우리 히히마스터님이 힘을 좀 써준 결과 레트로아크를 활용할 수 있게 되면서 조금 더, 어, 더 활용도가 높아진 기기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올 한 해 가장, 가장 많이 사용하시고 많이 언급이 됐던 기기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A12, A13 이 위로 제가 말씀드리고요. 자, 그러면은 에이 십이까지 나왔는데 일 위가 뭐냐? 어, 일 위는 지극히 이제 개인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예상하신 분들 계시겠지만, 어, 알지 이팔공 브이, 어, 알지 이팔공 브이를 꼽은 게 뭐 성능은 그렇게 뛰어나지가 않아요. 알지 삼오공 수준의 그 성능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데 일단 만질 때 느낌이 너무 좋았어요. 처음 만질 때 저는 사실 이팔공 브이의 출시가 있을 거라는 소식을 듣고는 그렇게 진짜로 크게 기대를 안 했었는데 실제로 요 패미콤 컬러 요 제품을 만졌을 때 느낌이 너무 좋았어요. 화면 물론 너무 작고 조작감도 가로형 게임기들에 비해서는 뛰어나진 않은데 감성적인 부분을 진짜 많이 충족시켜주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딱 생긴 걸 봐서 요 디자인이나 요 크기를 딱 보면은 그렇게 뭐 고사양 게임기를 돌리고 싶다 그런 생각은 들지 않아요. 그냥 팔 비트 십육 비트 게임만 돌아가도 어, 너무 이쁘다 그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어, 개인적으로는 올해 리뷰했던 제품들 중에 어, 처음 개봉을 하고 만졌을 때 느낌이 가장 좋았던 제품이 요 알지 이팔공 브이였습니다. 어, 올해 가장 제가 일 위로 기분이 좋았던 제품은 알지 이팔공 브이라는 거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그 외에도 괜찮았던 제품들 굉장히 많아요. 리뷰한 제품이 많고 출시한 제품도 많기 때문에 어, 어떤 거를 꼽아야 되나 되게 아쉬운 제품도 많은데, 오드로이드고 클론 게임기들 중에서 또 하나 추천드릴 만한 거는 요 RGB 텐 있습니다. RGB 텐. 귀여운 스타일이라서 노란색이라서 그럴까요? 뭐 저는 그렇게 써 본체 자체는 마음에 들지 않는데, 일단 성능이 clock 수가 살짝 높습니다. 살짝 높으면서 기본 오에스가 기기 성능을 잘 뽑아줄 수 있도록 세팅이 된 것 같아서 알지비 텐이나 RGB 이십 그 두 가지 제품은 그래도 오드로이드고 어드밴스 클론 기기 중에서 쓸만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PiBoy DMG, 요거는 본인이 사서 세팅을 좀 많이 해야 되는데 게임보이 그 느낌 그대로 살리면서 라즈베리 파이 포를 사용할 수 있게 출시가 됐죠. 어, 다만 그 컨셉이랑 그런 거 좋아하는데 본체 완성도가 살짝, 어, 아쉬운 감이 있어가지고 조금 아쉬움이 남는 기기로 기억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이 아케이드 칠 인치 패미콤 실제 카트리지를 사용할 수 있는 게임기인데, 일본판 패미콤 카트리지도 사용할 수가 있고 북미판 카트리지도 바로 사용할 수가 있어가지고 어, 양쪽 북미나 일판 카트리지 전부 사용하면서 대화면에 손에 들고 하는 게임기로 사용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스탠드형으로 해서 에이치디엠아이로 티비에 연결해서 에이치디엠아이 출력으로도 실기를 바로 즐길 수 있는, 어, 에뮬레이터가 아닌 실기로 즐길 수 있는 기기로 출시를 했습니다. 요거 슈퍼 패미콤 버전도 출시를 한다고 하는데 코로나 때문인지 조금 아직 지금 소식이 안 들리고 있어요. 그래서 슈퍼 패미콤 버전도 어, 출시가 되면은 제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NESPI 포 케이스 이런 것도 있어요. 요것도 감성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죠. 요쪽에 카트리지 쪽에 에스에스디를 넣어가지고 카트리지를 넣으면은 요 에스에스디 내용으로 어, 부팅을 할 수 있는 요 NESPI 포 케이스, 요것도 어, 굉장히 좋았습니다. 패미콤 버전도 나오면 좋겠는데 일단 패미콤 버전은 소식이 없고요. 요 NES 타입의 NESPI 포 케이스도 괜찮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요 윈맥스, 어, 윈맥스도 괜찮았던 제품이에요. 많은 분들 또 기다리시기도 했었고 피씨 게임을 좀 하시는 분이라면 많이 기대를 하셨을 텐데 뭐 요 정도 가격에 요만한 사이즈로 피씨 게임 구동할 수 있는 기기라고 생각하면 꽤 괜찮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다만 너무 고사양 게임은 좀 구동이 안 되는 경우도 있고, 조금 몇 년 전, 어, 몇 년 전 게임들 그렇게 구동하기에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또 만듦새나 그런 거 여러 가지 고려할 때 꽤 괜찮은 제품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이천이십 년에 제가 어, 직접 만져보고 리뷰했던 제품들 중에서 괜찮았던 제품들 일단 베스트 파이브 꼽아서 소개를 시켜드려봤고, 그 외에 아쉬웠던 제품들 어, 소개를 시켜드려봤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어, 컨트롤러 쪽 한번 어떤 제품들이 괜찮았는지 베스트 한번 꼽아볼게요. 자, 컨트롤러 베스트 파이브 한번 꼽아봤는데요. 어, 굉장히 컨트롤러 쪽은 어려웠어요. <laughs> 다 컨트롤러 기본적인 성능은 다 되는데 어, 어떤 점을 조금 꼽을까 되게 좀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어, 기억에 남는 컨트롤러들 한번 꼽아봤습니다. 자, 오 위. 오 위는 SHAKS 에스 쓰리 아이인데요. 어, 샥스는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국내에서 직접 개발을 하는 업체예요. 요 디자인 자체는 여러 가지 업체에서 사용을 하긴 했는데, 어, 국내, 어, SHAKS 쪽에서 요 에스 쓰리 아이를, 어, 제작을 하시면서, 어, 굉장히 시제품을 제가 사실 몇 번 받아봤었어요. 그러면서, 어, 조금 느끼는 대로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너무 감사하게도 그 부분을 굉장히 적용을 많이 해 주시려고, 출시 때까지 적용을 해 주시려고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하셨어요. 어, 그런 컨트롤러이기도 하고 제 리뷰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꽤 괜찮았습니다. 여러 가지 편의성이 많이 있는데요. 피씨에서도 사용할 수 있고, 요 거치대를 열면은 스마트폰 연결해서 뭐 게임 패스나 여러가지 게임에서 사용할 수 있는 편의성이 있는 컨트롤러고요. 요 방향키도 원반형이나 십자 형태로 교체를 할 수 있는 그런 편의성이 있는 컨트롤러였습니다. 굉장히 사용하기 편한 컨트롤러예요. SHAKS 에스 쓰리 아이 오 위로 한번 어, 꼽아봤고요. 자, 사 위. 사 위는 뭐냐면은 요 BETOP의 제우스 컨트롤러예요. 요거는 리뷰한 지 꽤 시간이 흘렀는데, 어, 제가 구매할 때 중국 쪽에서도 십만 원 정도가 넘을 정도로 꽤, 어, 고가의 컨트롤러였어요. 근데 그만큼 BETOP 컨트롤러를 제가 좀 알게 된 계기가 되기도 했고, 여러가지 편의성, 그리고 닌텐도 스위치에서도 사용할 수가 있고 굉장히 프리미엄급으로 만들어진 그런 컨트롤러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만듦새도 소니나 마이크로소프트 컨트롤러에 못지않고 여러가지 편의성이 있는, 어, 단점이라면은 중국 내수용이기 때문에 전용 프로그램이나 뭐 매뉴얼 같은 게 다, 어, 중국어로 되어 있다는 게 굉장히 아쉬웠지만 꽤 괜찮았던 컨트롤러로 기억에 남고 있고요. 자, 삼 위는 뭐냐면은 바로 듀얼센스입니다. 듀얼센스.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출시하면서 요 듀얼센스를 같이 출시를 했는데 상대적으로 좀 나중에 알려졌어요. 듀얼센스의 진가가 여러가지 재미있는 기능을 많이, 어, 탑재를 하고 있는 그런 컨트롤러인데, 햅틱 피드백도 괜찮았지만 요 어댑티브 트리거 작동이 굉장히 신기했는데요. 총 종류에 따라서 누르는 느낌이 다르다거나 좌우 이동할 때 혹은 주인공의 상태에 따라서 요 트리거 누르는 느낌을 조절을 해준다는 게, 어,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본체보다는 요 듀얼센스를 만지면서 게임을 하는 게 더 즐거웠던 기억이 남는, 어, 그런 컨트롤러고요. 나중에 스팀에서도 혹시 요 어댑티브 트리거가 적용이 된다면은 플스 파이브가 없으시더라도 한번 사용해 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요 듀얼센스 제가 삼 위로 꼽았고요. 자, 이 위는 뭐냐면은 얼마 전에 소개시켜드린 BETOP의, 어, 아수라 쓰리 컨트롤러예요. 요거는 그렇게 어, 프리미엄급은 아닌, 그래도 좀 비싸긴 하지만 그런 컨트롤러인데, 어, 굉장히 재미있는 기능이 많이 탑재가 된 컨트롤러였어요. 알지비도 마음에 들었고, 요 좌우 아날로그 감도를 바로바로 조정하면서 사용할 수 있는 어, 그런 장점도 있고, 후면에 추가 버튼 매핑해서 단일 버튼이나 매크로까지 사용할 수 있다는 점, 어, 그게 굉장히 재밌었고요. 그리고 요 스위치 버튼, 다른 데서 많이 찾아볼 수 없는 기능인데 방향키와 왼쪽 아날로그 스틱 역할을 바꿔줄 수 있는 그런 shift 기능이 바로 버튼으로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요게, 어, 간혹가다 게임에서 필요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사용할 때 굉장히 편리했습니다.
요 아수라 쓰리 컨트롤러 비교적 최근에 리뷰했지만 제가 이 위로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일 위는 뭐냐? 일 위 예상하셨을지 모르겠는데, 어, 제가 굉장히 극찬을 했던 컨트롤러예요. 컨트롤러겠죠? 아케이드 스틱입니다. 자, 바로, 어, 역시나 팔비토, 팔비토의 간만에 또 출시한 아케이드 스틱 브이쓰리예요. 무선이에요. 아케이드 스틱에서는 무선 컨트롤러 굉장히 찾기 어려운데 거의 없죠. 어, 무선으로 출시한 제품이고 닌텐도 스위치나 피씨 거기에서도 다 사용이 가능하고 이 점 사 기가 그리고 블루투스 양쪽 두 개를 다 지원을 하고요. 이쪽에 수납할 수 있는 리시버를 수납하거나 유에스비-C 케이블을 바로 연결하는 그런 포트까지, 어, 디자인적으로, 디자인적으로나 성능면으로나 조작면으로나, 어, 깔 게 없습니다. 무게도 묵직하고 디자인도 너무 이쁘고 너무 괜찮았던 스틱이고 지금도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는, 어, 그런 스틱 되겠습니다. 올해 만져봤던 컨트롤러 스틱 중에, 어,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어, 요거 일 위로 어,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요렇게 오 위까지 말씀드렸고요. 컨트롤러는 워낙 다양하고 사용할 수 있는 플랫폼에 따라서 또 달라지기 때문에 굉장히 꼽기가 힘들었는데 이 외에도 되게 괜찮았던 거 제가 말씀드렸지만 아스트로시티 같이 나왔던 요 컨트롤러 가격 제외하면은 아케이드 게임, 고전 게임이나 대전 게임 할 때도 괜찮은 컨트롤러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NS 어사인 포스 요 스위치용 컨트롤러인데 이것도 굉장히 사용하기 편리했습니다. 나중에 몬스터헌터 라이즈가 출시가 되면은 어, 더 진가가 발휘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컨트롤러였고요. 그 외에도 많은 컨트롤러 그렇게 구렸던 컨트롤러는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다 어느 정도 쓸만한 레벨로 출시가 많이 돼서 컨트롤러 많이 제가 리뷰를 해드리고 있지만, 그리고 기본 성능 외에 추가적인 기능이 본인이 필요하다고 생각되시면은 그런 컨트롤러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게임기랑 컨트롤러 쪽에서 제가 마음에 들었던 다섯 가지씩 제품 꼽아봤는데요. 어, 사서 후회했던 좀 비추하는 제품이 있냐라고 말씀드리면 사실 후회는 하지 않는데 올해 출시됐던, 어, 엑스박스 시리즈 X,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는, 어, 사서 별로 좋은 기억이 그렇게 없는 것 같습니다. 기기 살 땐 좋았는데 지금 굳이 이걸 출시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지금까지도 뭐 별로 할 게 없고, 어, 당분간 플스포나 엑스박스 원 X로 충분히 게임들을 플레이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이천이십 년에 산 것 중에 조금 별로였던 생각이 들어요. 물론 기기를 새로 산 건 좋았지만 굳이 지금 출시할 필요가 있었을까? 어, 그런 생각이 드는 기기 엑스박스 시리즈 X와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laughs> 말씀드리면서 오늘 이렇게 이천이십 년 게임기랑 컨트롤러 정리해 봤습니다. 어, 고민하셨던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 어, 개인적인 느낌 백 퍼센트 들어간 그런 선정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천이십 년, 어, 올해 굉장히 힘들었죠. 내년에도, 어, 힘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되지만 힘들었던 올해 마지막까지 잘 이겨내시고요. 내년에도 또 힘내서 이겨나갈 수 있게 언젠가 좋은 날 다시 꼭 올 테니까 그때 되면 우리도 또 즐겁게 게임할 수 있는 그날 기다리면서 이천이십 년 한 해 정말 너무 감사드렸고요. 이천이십일 년에도 어, 무풍 채널에서 또 즐겁게 같이 얘기하면서 새로운 제품 출시될 때마다 재밌게 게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채널 운영해 나가겠습니다. 한 해 동안 정말로, 어, 감사했습니다. 내년에 또 새로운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기를 어, 바라면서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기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